뉴스에서 뭐 들여다볼까요?
지금 정호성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일파만파 파장이 확산되고 있죠.
정호성 녹취록이라 하면 그 휴대폰 안에 들어있었던 통화를 녹음한 녹취록.
예. 최순실 씨가 국정에 어느 정도 깊숙이 개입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자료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국회의 탄핵 소추위원, 이게 국회 법사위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예.
정작 이 녹취록을 열람하지 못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국회 탄핵 소추위원들은 왜 정호성 녹취록 열람도 못했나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아니, 국회의원 중에서도 탄핵소추위원들이 보자는데 안 보여줘요?
자료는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국회로 넘어왔습니다.
예, 예.
이게 지난달 30일, 12월 30일 오후에 넘어왔다고 합니다.
예?
근데 사실 아직 그 국회 소추위원들, 법사위원들 못 보고 있다 그래요.
아니, 탄핵소추위원이라면 이 탄핵 재판에서 일종의 검사 역할을 하는 의원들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검사 역할을 해야 되는데 검사가 녹취록 보자는데 녹취록 공개가 아직 일주일이 되도록 안 되고 있다? 심지어 언론에서 이거 빼내가지고 보도도 하던데?
이제 그게 그래서 이제 이게 오늘 주제를 잡은 건데요. 어쨌건 이게 탄핵 재판에 있어서는 헌법재판소가 재판장이고 국회 소추위원들이 검사고 대통령 측 피청구인 측 대리인이 변호사가 역할을 하게 되죠.
예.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검사들의 기록을 봐야 되는데 직접 소추위원들은 못 보고 소추위원들이 대리인으로 선임한 법률 대리인들은 기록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입니다. 허허허허.
조금 좀 이상한 구조죠.
이게 잘 저는 이해가 안 가네요.
어쨌건 헌법재판소는 검찰에서 넘겨받은 3만 2천여 쪽 분량의 수사 기록을 복사해서 국회 소추위원 대리인단과 박 대통령 대리인단에 보냈고요.
예.
이게 이제 저도 어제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의 소추위원인데 아직 못 봤냐 그러니까 어제 오후에 아직 수사 기록을 열람하지 못했다고 얘기를 했고, 소추위원을 대표하는 권성동 법사위원장은 어제 오후에 지금까지 수사 기록을 본 사람은 없었다.
예, 예. 예, 예.
내일부터 볼 사람은 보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일주일 지났는데도 연락 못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잘 안 되죠.
안 되죠.
근데 이제 권성동 위원장 쪽 얘기를 들어보면은 일정상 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12월 30일 오후에 넘어왔다 그래요. 근데 일부 소추위원들이 기록을 열람하려고 했지만은 법사위원장의 구체적인 지침이 없어서 공개하지 못했다, 못 받고, 어떻게 공개하고 어떻게 뭐 관리하라는 지침이 없어서 못 받다 그러고, 그리고 12월 31일과 1월 1일은 토요일과 일요일 휴무였잖아요.
지침이 없어서 그날은. 예, 예. 휴무여서 못 받고.
1월 2일은 권성동 법사위원장의 보좌진들이 전원 휴가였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3일은 1차 공개 변론 때문에 소추위원들이 헌재에 주로 있었고, 어제 오후에 이제 소추위원 회의에서 오늘부터 열람하는 걸로 했다는 겁니다.
예.
근데 오늘도 헌재 2차 변론 기일 때문에 헌재에 있어야 되니까 못 볼 가능성이 높죠.
아. 아니, 지금 탄핵소추위원들은 국민들 대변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전원 휴가여서, 보좌진이 전원 휴가여서 못 보고, 뭐 1일이어서 못 보고, 2일이어서 못 보고, 이거 뭡니까? 권성동 위원장은 뭐라고 해요?
이제 이게 사실 권성동 위원장은 뭐 자신은 못 보게 한 적은 없고 와서 보라고 했다.
예.
그런데 자료가 책처럼 된 게 아니고 낱장으로 정리가 안 됐고 목록 정리도 안 돼 있는데다가 방대해서 보지 못한다. 안 보는 게 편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안 보는 게 편할 거라는 무슨 말입니까?
그리고 기자들에게 시달리지 않으려면은 내가 못 보게 했다고 핑계를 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서 지금까지 본 사람 없다는 얘기를 했는데 한 소추위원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라고요?
억지로 기록을 보자고 우겼으면 못 볼 건 아니었지만 권성동 위원장이 국회의원들의 기록을 보면은 유출될 우려가 높다는 이유로 공개하지 않으려 했다.
예.
열람은 하되 메모조차 못하게 하는 건 지나친 처사다. 32,000쪽인데 메모도 못하고 열람하라 그러면 그게 얼마나 머리가 좋아서 그걸 보겠습니까?
예, 예. 컴퓨터도 아니고.
에이.
자, 그렇다면 도대체 정호성 녹취록에 얼마나 민감한 게 들어있길래 이러는 것인가? 소추위원들까지도 이렇게 무슨 뭐 지침이 내려오고 언제부터 봐라, 어떻게 봐라. 왜 그러는 겁니까?
이게 지난해 12월 29일이죠. 검찰 특별수사본부가 정호성 전 비서관의 자택을 압수수색하면서 두 대의 휴대전화를 확보했잖아요.
그렇죠.
그 전화기 안에 12개의 파일, 28분 분량의 녹음이 박 대통령과 정호성, 최순실과 정호성의 대화 내용입니다.
예, 예.
녹취록을 본 법조인은 녹음 파일 자체가 2013년 10월과 11월에 집중돼 있고 뇌물죄 등 공소 사실과는 무관하다. 그렇지만은 박 대통령과 최순실의 힘의 관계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자료다.
예.
최순실이 지시하고 박 대통령이 따르는 그런 모양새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게 뭐 이미 뭐 JTBC나 보도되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알려졌어요. 예, 예.
최 씨가 총리 회담에도 관여한 것으로, 총리 담화에도 관여한 것으로 보이는 녹취록이 있고, 국무회의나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해야 할 발언에 대해서도 일종의 지침을 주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정호성 비서관은 최순실 씨를 선생님이라고 깍듯하게 호칭하고.
깍듯하게 부른 부분.
예.
이런 내용이라면 빨리빨리 보고 국민들에게 최대한 많이 공개해서 이게 지금 탄핵당할 일인가 아닌가 이거 판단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 단순하게 형사사건의 기록으로 봐서 비공개해서는 안 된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녹취록만 공개할 건 아니고, 공개할 게 아니고 녹음 파일, 육성을 그대로 공개해야 되는 여론이 높거든요.
그렇죠.
이미 검찰 특별수사본부와 특별검사의 수사팀, 그리고 국회 소추위원 측 법률 대리인단과 피청구인 법률 대리인 등 수십 명이 이미 정호성 녹취록을 봤습니다.
예. 피청구인의 법률 대리인이라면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변호사들은 봤다는 거잖아요.
거기 그 국회 측 법률 대리인들도 봤고요.
국회 측 변호사와 대통령 측 변호사 수십 명은 이미 봤는데 국민들은 모르고 탄핵소추 위원 국회의원들은 모르고 청취자 최호중님 지금 장난칩니까?
예.
왜 이럽니까 하셨고, 정소연님도 안 보는 게 편하다고 무슨 이런 말을 합니까? 변영심님도 아직 뭐가 중요한지 아직도 모릅니까? 어이가 없다. 이런 문자들 쏟아집니다.
그러니까 정호성 녹취록과 안종법 업무 수첩 같은 핵심 물증은 국민의 알 권리 보장 차원에서 공개해야 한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예, 예.
헌법학자와 법조인들에게 물어보니까 탄핵 심판과 관련된 정보는 공익상 목적이 있고 주권자인 국민이 반드시 알아야 될 알 권리 보장 차원에서 반드시 공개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형사소송법 47조에는 소송에 관한 서류는 공판의 개정 전에는 공익상 필요, 기타 상당한 이유가 없으면 공개하지 못한다고 했는데
공익상 필요하고 상당한 이유가 있으면 그럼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헌법학자들이 공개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권 기자는 혹시 조금이라도 보셨어요? 그 녹취록?
직접 보지는 못했고 봤다는 사람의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녹음 파일을 구해보려고 백방으로 노력하고 있는데 상당히 접근도 안 되고 있습니다.
참. 국민들이 육성으로 들어볼 권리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참 국회의원들도 못 보고 있다니 답답한 노릇이네요.
이 헌법재판소에서 아마 이게 이제 재판 과정에서 녹취록은 공개될 거고 녹음 파일도 아마 공개될 수 있을 걸로 보이는데 이게 헌법학자들이나 법조인들 얘기대로 이게 국민들에게 공개돼서 정말 어떻게 국정이 운영됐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정호성 휴대폰의 녹음 파일, 이게 검색어로도 엄청나게 올라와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관련해서 보도가 엄청나게 나왔고, 첫째 이유.
예, 그렇죠. 예.
두 번째 이유는 검찰이 갑자기 이걸 부인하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더더욱 궁금해집니다.
예.
근데 처음에 그 언론을 통해서는 이런 얘기들이 보도됐어요. 10초만 들어 그 내용을 들어도 촛불이 횃불이 될 것이다.
예, 뭐 뒤집어진다 이런 얘기도 나왔고요.
네. 그 다음에 듣다 보면 대통령의 무능을 알게 되고 나면 감정 조절이 안 된다.
예. 그렇죠.
상 받는 얘기하고 났더니 어떤 분이 바로 문자를 보내는군요. 아무나 주는구나. <laughs>
네.
그래서 하어영 기자 받는 거 보면 아무나 주는 거고, 제가 받았을 때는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었는데 많이 바뀌었네요. <laughs> 자, 이게 근데 이 소스는 검찰이잖아요, 처음에는.
네. 맞습니다.
네. 당연히 이게 이제 소위 백브리핑이나 검찰들이 이 출입 기자들한테 사석에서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네.
그죠?
예.
그 분위기 픽업해서 기자들이 쓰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검찰이 가장 조심스러워하는 것, 특히 이런 게이트 같은 큰 사건에서 조심스러워하는 것은 피의사실 공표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수사를 하는 입장인 검사가 피의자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그 내용을 공표하면 불법이거든요.
예.
네.
하지만 수사 상황의 유불리에 따라서 국면이 불리해졌다 싶으면 피의자의 불리한 내용을 우회적으로 흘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언론을 통해서 그 피의자를 압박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아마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그 논두렁식에 버렸다.
네. 그렇죠.
이게 아주 대표적으로 피의 사실을 공표한 것으로 그러면서 수사의 국면을 좀 바꿔보려고 했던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죠.
네. 그렇죠.
그런 것하고 같은 맥락에서 이 정호성 녹음 파일이 나왔다라고 보는 시각이 우세합니다. 예.
네. 기자들이 그러니까 뭘 듣고 쓴 건 맞아요.
네.
듣고 쓴 건 맞는데, 그리고 나서는 이제 심지어는 흔히 말하는 찌라시에 정확하게 이러한 워딩이라고 아예 대화 내용 자체가 물론 찌라시 발이긴 한데 나왔어요.
네. 네. 네.
근데 그 내용을 보신 분도 있겠지만 인터넷상에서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예.
요약하면 간단하게 말하면은 최순실 씨가 정호성 비서관을 닥달을 하죠. 빨리 처리하라고 대통령한테 말해서.
예.
그러자 대통령은 알겠다고 빨리 하겠다고 마치 부하 직원인 것 같은 대화가 오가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 대목에서 뭐 찌라시를 말씀드리기 좀 민망하긴 합니다만 선생님이라는 표현도 등장하고요.
네, 선생님이라는 표현, 그러니까 최 선생님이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대통령이 최순실 씨의 오더를 제 시간에 진행을 못해서 혼나는 듯한 뉘앙스예요.
예. 네. 뭐 그런 뉘앙스로 알려지면서 좀 파문이 일었죠.
네.
네.
거기서부터 태도가 바뀝니다. 검찰이.
네.
사실 무근이고 뭐 선생님이라는 단어 등장하지 않고 뭐 그렇게까지 과장된 거다. 이렇게 태도가 확 바뀌어요.
아마 언론에 나오는 보도를 주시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이 녹음 파일이 등장한 이 순간부터 동시에 검찰의 수사도 유리한 방향으로 바뀝니다.
그렇죠. 여론이 검찰을 지지하기 시작했고, 네.
예.
검찰에 대한 공격도 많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검찰 입장에서는 대통령 수사를 하겠다. 그리고 검찰이 지금 처해 있는 어떤 국민들로부터 받는 불신의 상황을 벗어나겠다.
예.
이런 양수염장이었겠죠.
당시에 이제 이 내용을 부인하는 검찰의 입장을 좀 들여다보면은요, 일종의 그 찌라시에 등장하는 내용은 정확한 사실은 아니다.
그러나,
뭐 거기까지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기자는 어떻게 알아듣냐면, 아, 뉘앙스로는 맞구나. 이렇게 알아듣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기자와 검찰의 브리핑 사이에 이제 행간들을 가지고 서로가 이제 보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알려진 것처럼 뭐 촛불이 횃불이 될 것이다. 라는 뭐 이런 반응보다는 어쨌거나 이것을 보면 누구든 촛불 집회를 나가는 것을 마음으로 지지하게 되는 뭐 이 정도 <laughs> 뉘앙스는 서로가 이제 풍기는 겁니다.
그러고 갑자기 이제 이거 유출한 사람이 누구냐고 막 색출 작업도 검찰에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뭐 보통은 이제 그렇게 하게 되죠.
네.
예.
근데 보통은 이제 유출한 사람이 색출하지 않습니까? <laughs> 검찰의 언론 플레이는 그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유출을 해놓고 막 누구냐고 막 색출을 해내라고 막 한단 말이죠. 근데 네.
예, 과거 사례도 그랬습니다.
근데 그 색출을 하라고 하는 사람이 유출을 한 사람이에요, 보통은.
예.
<laughs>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데요.
네.
지금 검찰이 어쨌거나 수사는 열심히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100% 믿을 만한 것이냐.
그 워딩을 다 믿어서는 안 된다.
예.
네. 근데 이제 이 대화 내용의 전체적인 뉘앙스를 부인하지는 않는 거죠, 현재도.
그렇죠.
예, 정확한 워딩들이 나온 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느냐 이런 거, 예.
아니냐도 물어보죠, 지금.
그러면은 그것에 대해서는 이제 존칭은 등장한다라는 이제 뉘앙스로 이제 흘려 넘어가는 거죠.
선생님이 아니고 그러면,
그러니까 일상적인 표현으로의 존칭이 있는 거죠.
그렇군요. 꼭 선생님이 아니다 하더라도.
예.
네. 그러니까 전체적인 뉘앙스를 부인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자꾸 공개하라고 하니까 여론이.
예.
근데 공개를 검찰이 하게 되면 그 자체가 불법이 돼서 이제는 검찰이 처벌을 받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유출한 사람을.
예. 예.
그래서 유출한 사람을 찾겠다고 검찰이 막 나서는 거예요. 근데 유출한 사람이 보통은 색출하는 사람이라니까요. <laughs> 과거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럴 공산이 없지 않다.
네, 뭐 그렇다고 봐야죠. 네.
<laughs>
<laughs> 저도 좀 조심스럽네요, 말씀드리기가.
없지 않다, 가능성이.
예, 예, 예.
그런 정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마 뭐 국정조사를 하니까 국정조사에서나 아니면 특검에서나 혹은 법정에서나 어떻게든 나오게 되겠죠.
예. 그러니까 검찰 같은 경우에는 뭐 흔히 말하는 꽃놀이패를 줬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이런 사실이 있다는 건. 왜냐하면 본인들이 굳이 이걸 공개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 이후에 특검이라든가 현재 이제 벌어진 국회에서 벌어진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이게 공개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자기 손을 거치지 않고도 또 본인들의 유리한 국면을 또 다시 한번 하시는 거죠.
이제 그렇죠. 본인 유리한 국면을 만들어줬고 이제 자기들은 자기 손으로 피를 묻히지는 않겠다.
예.
뉴스에서 뭐 들여다볼까요?
지금 정호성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일파만파 파장이 확산되고 있죠.
정호성 녹취록이라 하면 그 휴대폰 안에 들어있었던 통화를 녹음한 녹취록.
예. 최순실 씨가 국정에 어느 정도 깊숙이 개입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자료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국회의 탄핵 소추위원, 이게 국회 법사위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예.
정작 이 녹취록을 열람하지 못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국회 탄핵 소추위원들은 왜 정호성 녹취록 열람도 못했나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아니, 국회의원 중에서도 탄핵소추 위원들이 보자는데 안 보여줘요?
자료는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국회로 넘어왔습니다.
예, 예.
이게 지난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12월 30일 오후에 넘어왔다 그래요. 근데 일부 소추위원들이 기록을 열람하려고 했지만은 법사위원장의 구체적인 지침이 없어서 공개하지 못했다, 못 받고.
지침이 없어서 그날은?
어떻게 공개하고 어떻게 뭐 관리하라는 지침이 없어서 못 받다 그러고.
예, 예.
그리고 12월 31일과 1월 1일은 토요일과 일요일 휴무였잖아요.
휴무여서 못 받고.
1월 2일은 권성동 법사위원장의 보좌진들이 전원 휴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3일은 1차 공개 변론 때문에 소추위원들이 헌재에 주로 있었고.
예.
어제 오후에 이제 소추위원 회의에서 오늘부터 열람하는 걸로 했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도 헌재 2차 변론 기일 때문에 헌재에 있어야 되니까 못 볼 가능성이 높죠.
아니, 지금 탄핵소추위원들은 국민들 대변하는 사람들입니다.
법률 대리인들은 기록을 보고 있습니다.
허허허.
조금 좀 이상한 구조죠.
이게 잘 저는 이해가 안 가네요.
어쨌건 헌법재판소는 검찰에서 넘겨받은 3만 2천여 쪽 분량의 수사 기록을 복사해서 국회 소추위원 대리인단과 박 대통령 대리인단에 보냈고요.
예.
이게 이제 저도 어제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의 소추위원인데 아직 못 봤냐 그러니까 어제 오후에 아직 수사 기록을 열람하지 못했다고 얘기를 했고, 소추위원을 대표하는 권성동 법사위원장은 어제 오후에 지금까지 수사 기록을 본 사람은 없었다.
예, 예. 예, 예.
내일부터 볼 사람은 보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일주일 지났는데도 연락 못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잘 안 되죠.
안 되죠.
근데 이제 권성동 위원장 쪽 얘기를 들어보면은 일정상 또 그럴 수도 네.
전원 휴가여서, 보좌진이 전원 휴가여서 못 보고, 뭐 1일이어서 못 보고, 2일이어서 못 보고. 이거 뭡니까? 권성동 위원장은 뭐라고 해요?
이제 이게 사실 권성동 위원장은 뭐 자신은 못 보게 한 적은 없고 와서 보라고 했다.
예.
그런데 자료가 책처럼 된 게 아니고 낱장으로 정리가 안 됐고 목록 정리도 안 돼 있는데다가 방대해서 보지 못한다. 안 보는 게 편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안 보는 게 편할 거라는 무슨 말입니까?
그리고 기자들에게 시달리지 않으려면은 내가 못 보게 했다고 핑계를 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서 지금까지 본 사람 없다는 얘기를 했는데 한 소추위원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라고요?
억지로 기록을 보자고 우겼으면 못 볼 건 아니었지만 권성동 위원장이 국회의원들의 기록을 보면은 유출될 우려가 높다는 이유로 공개하지 않으려 했다.
예.
달 30일, 12월 30일 오후에 넘어왔다고 합니다.
예.
근데 사실 아직 그 국회 소추위원들, 법사위원들 못 보고 있다 그래요.
아니, 탄핵소추위원이라면 이 탄핵 재판에서 일종의 검사 역할을 하는 의원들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검사 역할을 해야 되는데 검사가 녹취록 보자는데 녹취록 공개가 아직 일주일이 되도록 안 되고 있다. 심지어 언론에서 이거 빼내가지고 보도도 하던데.
이제 그게 그래서 이제 이게 오늘 주제를 잡은 건데요. 어쨌건 이게 탄핵 재판에 있어서는 헌법재판소가 재판장이고 국회 소추위원들이 검사고 대통령 측 피청구인 측 대리인이 변호사가 역할을 하게 되죠.
예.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검사들의 기록을 봐야 되는데 직접 소추위원들은 못 보고 소추위원들이 대리인으로 선임한
물론입니다.